보고 싶을 거야, 우리 딸. 얼른 돌아와요, 엄마. 아, 상사가 보내서 어쩔 수 없어. 그래도 곧 만날 거야. 약속할게. 아, 드디어. 배우자랑 아이들은 정말 힘들어. 하지만 이젠 자유다. 어, 빨리 만나고 싶어. 정말 보고 싶었어. 여기, 이거 받아. 어, 타일러, 다정하네. 오늘은 뭘 할까? 음, 뭐부터 좀 먹을까? 원하는 대로 다 할 수 있어. <laughs> 참 쉽다니까. 여기가 마을에서 가장 멋진 식당이야. 주문하시겠어요? 스테이크 주세요. 알겠습니다. 햄버거도, 그리고 브리또 한두 개, 피자도 주세요. 바로 준비해드릴게요. 아, 배가 많이 고팠구나. 맞아. 이번 여행은 너무너무 힘들었어. 주문하신 음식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떻게 다 먹지? <laughs> 나한테 맡겨, 타일러. 우와, 엄청난데? 그 스테이크 먹을 거야? 원한다면 줄게, 내 사랑. 음, 정말 맛있어. 그럼 계속 해볼까? 어머, 미안하지만 가봐야 돼. 상사가 사무실로 오라고 해서. 하지만 곧 돌아올게. 기다리고 있을게. 아, 간신히 도착했네. 멋진 여행이었어. 누가 왔게? 모두. 나 보고 싶었지? 예, 엄마다. 빈손으로 돌아온 것도 아니야. 이건 너, 우리 딸, 그리고 당신은 새 머그잔. 마음에 들어? 어, 물론이지. 아, 정말 피곤해. 몰리, 곧 전화한다고 했는데 제발 전화 좀 받아. 아, 누구 전화지? 또 내 상사야. 여보세요? 잠시만요. 다시 전화할게요. 미안, 잠깐이면 돼. 어, 당신은 정말 다정해. 정말 정말 사랑해. 에, 에밀리? 엄마, 누구예요? 아, 그냥 직장 동료 중 한 명이야. 음, 대체 무슨 일이지? 앞으로 좀 더 조심해야겠어. 누굴까? 너무 늦은 시간인데. 아, 또 상사야. 참을 수가 없어. 정말 열심히 일한다. 맞아. 아기와 나는 이 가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어. 너를 만나서 정말 다행이야. 휴, 간신히 위기를 모면했어.
맛있는 아침 식사 먹을까? 오, 스크램블 에그? 제일 좋아하는 건데. 어서 먹어, 우리 딸. 고마워요, 엄마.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놀이공원에 가는 거 어때? 예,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당장 가요. 거기 가면 재밌을 거야. 두 장 주세요. 에밀리, 가자. 엄마, 저 좀 봐요. 음, 춤이라면 나도 나쁘지 않아. 우와, 정말 대단해요. 이제 누가 더 강한지 볼까요? 오, 한 번 더 해볼래? 좋아, 할 수 있다. <laughs> 멋지다. 봤어요? 엄마, 어디 있어요? 곧 다시 만나, 내 사랑. 엄마, 거기 계셨군요. 다음 데이트 너무 기대돼. 엄마, 무슨 일이죠? 얘야, 그게 말이지. 난 일을 하러 가야 돼. 우리 둘만의 시간이었는데. 그냥 넘길 순 없어. 또 출장 가야 돼. 걱정 마. 오래 안 걸릴 거야. 뭔가 느낌이 안 좋아. 탐정놀이를 해볼까? 곧 갈게, 타일러. 엄마, 뭘 숨기고 있는 거예요? 토카보카로 가는 기차? 음, 표를 살 돈이 필요해. 이게 유일한 방법인데. 안 돼, 그냥 가져갈 순 없어. 아빠, 어디 계세요? 지금 아빠의 도움이 필요해요. 왜 그러니? 우리 딸? 어, 십 달러 정도가 필요해요. 학교 과제 때문에요. 물론이지, 에밀리. 고마워요. 아빠 덕분에 살았어요. 거짓말해서 미안. 나중에 다 털어놓을게요. 약속해요. 티켓 주세요. 여기 돈이에요. 엄마, 이번엔 안 돼요. 조사를 시작해보자. 어, 여기 정말 마음에 들어. 엄마, 여기 계셨군요. 우리 작은 대회를 하면 어때? <laughs> 이겼다. 정말 잘해. 엄마의 상사예요? 타일러, 드라이브하러 가자. 후후, 더 빨리, 더 빨리. 으, 어지러워. 내가 도와줄게. 이런 일을 하는 건가? 괜찮니, 몰리? 응, 이제 괜찮아. 그리고 간식이 필요해. 케이크 주세요. 팝콘도요. 아, 정말 많이 먹는다니까. 정말 맛있어. 어디로 갈 거예요? 작은 탐정도 간식이 필요해. 가장 큰 사탕으로 주세요.
우와, 이게 진짜지. 이런, 설마 잃어버린 건 아니겠지? 엄마, 엄마! 여기 정말 마음에 들 거야. 어, 로맨틱해. 로맨틱하고 맛있어. 아하, 여기 있었구나. 좋아, 이제 가자. 나도 데려가요. 무슨 계획이지? 어, 타일러, 드디어 다시 함께야. 음, 여긴 것 같은데. 엄마, 여기 있어요? 어, 안 돼. 어떻게 이래요? 에밀리, 여기서 뭐 하는 거니? 아빠와 나에게 거짓말을 하다니. 설명해봐, 몰리. 딸이 있어? 그리고 결혼했어? 더 이상은 못해. 여기까지야. 타일러, 가지마. 아, 몸이 안 좋아. 의사한테 가야 할 것 같아. 걱정 마세요. 저희가 돌봐드릴게요. 아빠한테 이 사실을 알려야 돼. 응? 에밀리야? 왜 그래, 우리 딸? 왜 우는 거야? 지금 가는 중이야. 걱정 마. 아빠가 가는 중이야. 에밀리, 무슨 일이야? 엄마 때문에요. 엄마가 거짓말을 했어요. 내가 그걸 몰랐다니 믿을 수가 없어. 어, 전화다. 네? 입원했다고요? 얘야, 움직여야 돼. 음, 잘 견뎌냈어요. 선생님, 제 아이를 보고 싶어요. 축하합니다. 건강한 여자아이예요. 안녕, 아가. 동생, 우리 좋은 친구가 될 거야. 결국 왔구나. 몰리, 우리 그만하자. 우리에게 끔찍한 짓을 했어. 알아, 내가 실수를 했어. 그래도 널 여전히 사랑해. 용서해 줄 수 있니? 다시 기회를 줄 수 있을까? 지켜볼 거야. 벌써 여기가 마음에 들어. 이제 행복하기만 할 거야. 이런, 정말 서둘러야 돼. 아, 사랑스러운 우리 집.
재밌게 놀기 딱 좋은 날이야. 우후. 우와, 여기 너무 좋은데? 안녕. 너, 너 진짜 예쁘다. 미안, 나 근데 가봐야 돼서. 기다려. 우린 운명이야. 제발 나랑 결혼해줘. 히히, 좋아. 어, 브라이언, 우린 정말 운명이라니까. 그래, 운명임이 틀림없어. 우리 같이 재밌을 거야. 내일 봐.
어, 몸이 안 좋네? 이유가 뭘까? 어, 말도 안 돼. 저기 브라이언, 우리 부모 된대. 어, 엄청난 소식이잖아. 어, 브라이언, 사랑해. 좀 쉬어, 자기. 차 한잔 할래? 으, 싫어. 샐러드 먹을래. 기다려, 자기. 뭐가 있지? 어서 먹어. 이거 진짜 맛있는데? 그치만 이제 나 좀 힘들어.
어.
휴, 드디어 조용하네. 그거 알아, 에밀리? 너 이제 질렸어. 여보세요, 몰리? 나야. 어, 브라이언, 드디어 전화했네. 자, 우리 데이트할래? 좋았어, 곧 보자. 우후. 가족 생활은 이 정도면 충분해. 잘 있어, 에밀리. 금방 갈게, 약속해.
하하하.
자, 여긴 것 같은데? 어, 몰리, 너 진짜 예쁘다. 히히, 말도 예쁘게 하네. 자, 여기가 내가 사는 곳이야. 편히 지내. 우리 행복하자. 에? 나 잠든 건가? 음, 브라이언 어디 갔지? 이상하다. 뭐 하는 거야, 브라이언? 당장 집으로 돌아와. 갈게, 자기. 떠난 게 너무 후회된다. 자기, 나왔어. 너 이제 완전 외출 금지야. 네가 하란 대로 할게, 자기. 그럼 여기 얼른 청소해. 당연하지. 다신 떠날 생각 마. 알았어? 어서, 브라이언, 전화 받아. 뭐, 뭐야? 네가 온다고? 드디어 우리 만나겠네. 널 한 번 더 봐야겠어. 알겠어, 갈게. 몰리, 이러면 안 되지. 그 무엇도 우릴 갈라놓지 못할 거야, 내 사랑. 오늘 밤 달빛이 우리 비추겠지?
좋은 아침. 으, 또 없는 거야, 브라이언? 도망가다니 말도 안 돼. 안 봤네, 그치? 근데 난 어디 있는지 정확히 알아. 나오는 게 좋을걸, 브라이언? 아하, 걸렸다. 제발, 에밀리, 진짜 오해야. 헤어져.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제발, 자기. 우리의 사랑은? 사랑의 사자도 꺼내지 마. 나, 나 이제 어떡하지? 몰리, 내 옆엔 항상 너뿐이었어. 너 이 거짓말쟁이, 브라이언. 됐어, 나 집으로 돌아갈 거야. 나 이 집 나갈 거야, 브라이언. 나한테서 떨어져. 제발, 자기. 다신 바람 안 필게. 됐거든, 저리 가. 다시 시작해야 하나? 머리를 다시 하자. 히히, 멋진데? 고마워요, 사장님. 제발 이 노인 좀 도와주세요. 여기 제 잔돈 전부요, 할아버지. 히히, 괜찮아요. 이거면 돼요. 여기 받아요. 친구, 좋은 생각인데요. 티켓 살 수 있겠어. 좋다. 아바타 세상에 뽀뽀할 시간. 자, 여기 이제 내가 지낼 곳이군. 벌써 맘에 드는데? 안녕, 홀리. 오랜만이야. 아무것도 우리 사이에 갈라놓을 수 없지. 어, 시작됐어. 그래, 나 알 수 있을 거야. 드디어 만났네, 아가. 쉿, 진정해. 너희 엄마가 쇼핑 좀 가야겠어. 내 소중한 아가를 위해선 최고만 사야지. 이것도 필요하고 이것도. 히히, 부모 되는 거 참 신나네. 배고프니, 아가? 얼른 먹어.
아, 삶이 참 아름답네. 너 진짜 예쁘다, 폴리. 이제 로맨틱한 저녁. 내가 요리한 게 마음에 들 거야. 히히, 기대되는걸? 브라이언, 보고 싶어. 됐어, 난 너 용서 못해. 그럼 우리 안녕이네, 이제. 우리 둘뿐이야, 이제, 아가. 그치만 함께하면 행복할걸? 좀 재밌게 놀아볼까? 히히, 나 어때? 약간의 변신을 위한 완벽한 타이밍이야. 책을 더 더하고. 너 너무 예쁘잖아. 당연히 그렇겠지.
어.
새 옷도 입어야지. 이걸로 할게요. 이제 간식 먹자, 아가. 여기 주문한 거요, 손님. 오, 진짜 귀엽다. 자, 이제 집 가자. 안녕, 난 케빈이야. 안녕, 난 에밀리야. 저기 겨울 너무 좋지 않아? 어, 너 진짜 웃기다. 넌 하나도 매력 없는데? 내가 데려다 줄까? 여기가 우리가 사는 곳이야. 이제 아이를 재워보자. 오늘은 참 신나는 날이네. 스파하면서 몸 좀 녹일까? 널 만난 건 정말 행운이야, 나한테. 자기, 널 위한 서프라이즈가 있어. 냉장고 봐봐. 자기, 이건... 에밀리, 나랑 결혼해줄래? 응, 그럴게. 이 순간을 추억하자. 너랑 함께해서 기뻐, 자기. 뭐야? 어? 말도 안 돼. 미안, 나 가봐야겠어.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에밀리? 지금 뭐 하는 거야? 야, 너 지금 어디라고 오는 거야? 아님 변장하고 싶어서 온 건가? 너 좀 봐, 광대. 히히. 이건 아니잖아. 어, 자기, 우리 결혼식 준비하러 가자. 이 동화 해피엔딩으로 끝나게 될 거야. 난 확신해. 우리 가족 완벽하겠지?
어머, 벌써 시작인가? 걱정 마세요. 좋은 손에 맡겨졌어요. 잘 견뎌낼 거예요. 축하해요. 건강한 딸 여섯 명이에요. 그럼 선생님, 잘 돌봐주세요. 잠깐만요. 그냥 가면 어떡해요? 아, 난 항상 딸을 원했어. 괜찮다면 입양할게요.
Uh-huh.
어, 너무 귀여워. 우리 재밌게 놀 거야, 아가. 얘는 사랑하는 부모가 필요해. 우린 행복할 거지, 아가. 임무 완수. 모두 행복하게 입양됐어. 카일리, 여기가 네 집이 될 거야. 정말 마음에 들 거지. 하지만 그 전에 저녁을 사줄게. 가서 먹어. 잘 자, 사랑하는 메리. 배고프니? 맛있는 죽을 먹어봐. 어, 저 작은 송곳니 좀 봐. 널 위해 가장 부드럽고 편안한 침대를 준비했어. 잘 자, 꼬마 폴리. 자, 페니, 일할 시간이야. 보고 배우렴, 아가. 따라할 수 있겠어? 아, 너무 귀여워. 사랑스러워. 내 딸이야. 언젠간 유명인이 될 거야. 엄마가 되는 건 정말 신나. 집이야, 애니. 책 좋아해? 내가 읽어줄게. 옛날 옛적에 먼 왕국에서 너가 최고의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해줄게. 자, 제인, 잘 시간이야. 푹 쉬고 와.
Uh-huh.
아무튼 내일은 재밌게 놀 거야. 오, 이런 건 처음 봐.
Wow.
이게 보물의 열쇠인가 보다.
Wow.
우와, 마법 지팡이야. 한번 해볼까? 아브라카다브라. 우후, 효과가 있었어. 여기 너무 좋아.
Yay.
<laughs> 이제 바다의 주인이 됐어. 저녁 시간이야, 아가. 우리 아기에게 건강한 음식만. 이거 송곳니에 좋은 거야, 알지?
Yay.
이제 재밌게 놀까? 그럼 꽉 잡아. 다음에 뭐 할까, 메리?
Hmm.
좋은 아침, 폴리.
Hmm.
배고프겠지? 내가 뭐 해줄게. 오, 빵! 얼마나 맛있어. 야, 누구야? 어머, 들키면 안 돼.
어? 이상하네. 빵이 있었는데. 폴리, 널 위해서라면 다 먹을만해. 먹어, 아가. 하, 좋아할 줄 알았어. 자, 페니, 춤추는 법을 가르쳐줄게. 스타가 될 준비가 되면 좋겠어. 하지만 그러려면 훈련이 필요해. 따라해, 아가. 이제 맛있는 간식 어때? 우유는 댄서에게 완벽한 음료야. 어? 뭐가 문제야, 애니? 왜 울어? 아, 그치게 할 방법을 알 것 같아. 옛날 옛적에 아름답고 강한 마녀가 살았어. 좋은 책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 없지. 제인, 어딨어? 그만해, 아가, 위험해. 아이들은 수영장 근처에서 놀면 안 돼. 음, 그러니까 물을 좋아하는구나? 어? 봐, 여기 대단하지 않아? 훨씬 안전한 환경이지. 어, 아가, 정말 멋지다. 성을 짓는 건 어때, 제인? 그동안 레모네이드를 만들게. 맛있어. 어, 안 돼. 또 그러네. 기다려. 엄마가 구해줄게. 괜찮아? 우와, 인어야? 응, 엄청 배고픈 인어. 그럼 간식 먹어. 아, 그거 너무 좋지. 알았어, 잠깐만. 꼭 먹어봐야 돼. 우와, 맛있어. 어, 어디가? 내 새 친구가 정말 좋아할 거야. 여기, 이거 받아. 우와, 진짜 바다 보물이네. 저녁에 데리러 갈게, 아가. 아, 얘들아, 왔구나. 재밌게 놀 준비된 사람. 아, 너희 너무 귀여워. 자매 같네. 놀다 보니 지치겠구나. 낮잠 잘 시간이야.
아.
잘 자, 얘들아. 잠자리 이야기도 빼놓을 순 없지. 오늘은 작은 변신으로 시작하자. 잘 어울리지? 안녕, 누구야? 어, 난 카일리야. 친구하고 싶어? 응, 그 전에 내가 너한테 줄 깜짝 선물이 있어. 예쁜 인어를 위한 예쁜 꽃. 타고 갈래? 그럼 꽉 잡아.
히히, 여기 피크닉하기 딱 좋은 곳 같아. 어머, 벌써 어두워? 어떻게 집에 돌아가지? 내가 널 도와줄게. 으아, 송곳니 무서워. 겁쟁이네. 왜 다들 날 그렇게 무서워하는 거지? 페니, 이제 스타가 되었잖아. 스타는 최고의 신발만 신어야지. 고마워요, 엄마. 최고예요. 댄스 배틀해요. 절대 날 못 이겨요. 아, 배고프다. 음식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laughs> 예, 효과가 있을 거야. 야, 돈 없인 음식 안 돼. 도두가. 이래, 꼬마. 내가 도와줄게, 폴리. 자, 이 복잡한 문제 풀 사람. 어, 저요? 이리 와서 한번 해봐, 애니. 쉽죠? 십이에요. 너 정말 loser야, 애니. 다들 조용히 해. 잘했어. A를 받아야 돼. 좋은 아침. 오늘은 뭐 입을래, 제인? 이 옷은 어때? 엄마, 그건 다 유행 지났어요. 그럼 쇼핑하자. 좋은 생각이에요. 엄마, 셀카 찍어요. 치즈. 저것 좀 봐요. 금방 올게요, 엄마. 마음에 들어? 어, 제인, 진짜 슈퍼 모델 같아. 그거 살게요. 어머. 어, 엄마, 또 그러는 거예요? 어머, 벌써 늦었어. 나도 가야 돼.